작업장 전등에 이상이 발생하여 이동식 사다리를 타고 확인 중 발을 헛디딘 작업자가 떨어져 작업자의 좌측 쇄골과 손목이 골절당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. 이러한 사고가 발생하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승주 전 안전보호구를 반드시 착용하고 승주 시 삼 점 지지를 유지해야 하며 이 인 일 조 작업을 준수합니다. 주변 지형이 기울어지거나 물이나 기름 등이 있는 경우 사다리가 넘어질 수 있으니 주변 환경을 확인하고 사다리 주요 구조부에 균열이나 결함이 없는지 확인하고 미끄럼 넘어짐 방지 패드나 아웃트리거 설치 여부를 확인하는 등 작업장의 안전 상태를 확인합니다. 이동식 사다리는 이동 목적으로만 사용하며 불가피할 시 아래 작업 지침을 준수하여 작업해주세요. 안전보호구 착용 및 이 인 일 조 작업. 현장의 안전 상태 확인. 이동식 사다리는 이동 목적으로만 사용. 높이별 작업 지침 준수. 작업 전 함께 확인해보세요. 중요한 것은 여러분의 안전입니다.